레벨 113이어도 여전히 불화동 옥상입니다. 일단 가장 가까운 목표는 어떻게든 블루와이번 두방컷. 일단 지금은 4대면 죽긴 합니다. 엄청 두방컷에 집착할 필요는 없긴 한데 옥상보다 경험치가 좋을 것 같고 바닥 사냥을 해보고 싶거든요. 토끼는 좀 귀엽네요. 아쉽지만 이분들과의 인연은 여기까지. 1시간 사냥하면서 먹었는데 이게 1시간 만에 나온 걸 기뻐해야 할지 비닐 대신 이게 나와서 슬퍼해야 될지. 미용둥 대신 불화동 옥상에서 건실하게 사냥한 지 좀 됐는데 건실하게는 좀 뺄까요? 아니, 사실 기회만 된다면 위용둥 좌이 자리 호다닥 달려갈 준비는 돼 있거든요? 근데 위용둥 좌이는 인기가 많아서 구하는 게 어렵기도 하고, 그렇다고 제가 파장을 해서 구하자니 좀 귀찮기도 하더라고요. 어쨌든 그래서 꽤나 오랫동안 불화동 옥상 전전할 예정입니다.
중간층은 개인적으로 좀 별로였습니다. 중간층이 구리다 그런 문제는 아닌데 옥상이랑 비교해봤을 때 딱히 더 좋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젠이 더 많거나 그런 것도 아니라서 앞으로도 중간층 갈 일은 없을 듯 하네요. 여긴 잘 모릅니다. 단순히 주는 경험치만 놓고 보면 협동에서 젠되는 다크 와이번이 블루 와이번보다 경험치 100을 더 주긴 합니다만 경험치 100 가지고는 막 엄청나게 드라마틱하게 경험치 차이가 생기지는 않더라고요. 협동은 뭐 140 이후에나 다시 오지 않을까 싶네요. 협동 1, 2층 사냥이 처음인 것도 있고 아직은 레벨이 낮아서인지 블라둥이랑 큰 차이는 안 느껴지더라고요. 레벨업 직전입니다. 협동에서 할까 했는데 브라동에서 사냥하는 게 훨씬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레벨업! 어우, 이거 레벨 한 개 한 개 올릴 때마다 드는 생각인데 용캐도 130 넘게 키웠네 싶네요. 콤은 확실히 레벨 올리는 맛이 있어요. 한 3레벨까지는 큰 차이 안 느껴졌는데 이게 4레벨, 5레벨 올라가고 돌아가는 콤보 수가 올라가니까 데미지가 확확 차이 나더라고요.
장비만 좀 바꾸면 두방컷도 지금 될 것 같긴 한데 메소가 따로 쓸 데가 있거든요. 혼목 사 먹으려고 메소를 꽤나 모아놨거든요. 메소는 거의 다 모아가는데 이제 문제는 그놈의 울음소리. 영상 기준 너도나도 혼목을 사먹을 때라서 만용이 아주 그냥 씨가 마를 지경으로 사냥당할 때였거든요. 원래 필드 보스몹이 보기도 힘들고 경쟁이 심한 건 알고 있기는 했지만 새벽 시간대, 아침 시간대에도 찾기 힘들 정도여서 저도 2주 가까이 만용 그림자도 못 봤거든요. 어찌 저찌 울음소리를 구해서 혼목 먹자 대기 중입니다. 바로 가봅시다. 생긴 게 호감은 아니네. 와따마 사람 엄청 많네. 바글바글한 거 봐. 어씨, 머리 왜 이렇게 커. 어쨌든 혼테일도 와보긴 했네요. 그게 비록 혼목 먹자로 온 거지만 먹자를 할 수 있는 레벨까지 왔다는 거에 기분이 나쁘지가 않네요. 또 재밌게 키우다 보면 언젠간 저 또한 먹자가 아닌 격수의 입장이 되어서 오게 될 수 있다는 거에 아직 남은 즐거움이 기대가 되네요. 이때가 제일 긴장감 없을 때긴 했어요. 넘어와 달라고 할 때까지 계속 대기여서 할 게 없었거든요. 용치고는 좀 배가 많이 나오긴 했네.